오랜만에 바이크를 타고 여행을 떠났습니다. 시화방조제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번 혼술여행의 목적지는 태안군 신진도항입니다. 신진대교로 건너가고 있어요. 태안 쪽은 정말 오랜만에 오는 것 같습니다. 신진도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건너편 마도에 숙소를 예약했는데요. 숙소로 넘어가기 전 오늘 혼술을 할 식당에 먼저 들립니다. 미리 식사 예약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말씀하시오.
저 이따 6시에 한 사람 식사 예약 좀 하려고.
한 사람이요?
네. 먹고 싶은 건 많은데 게국지를 먹을까 하거든?
네 사람이요?
아니, 게국지를 먹을까 하는데 한 사람.
아저씨?
네. 술 한잔 하려고.
게국지? 게국지 먹어도 6만 원이야, 한 사람이라도.
아, 괜찮아요.
알았어요. 6시에 와요.
<laughs> 6시에 올게요. 네.
이제 숙소에 체크인하러 갑니다. 작은 제방길을 따라 마도로 건너갑니다. 숙소로 올라가는 길의 경사가 많이 크더라고요. 올라가고 내려올 때 조심해야겠습니다. 오늘 묵을 숙소는 리츠캐슬 호텔입니다. 신진도까지 편안하게 달려준 제 바이크 213호 제일 끝방을 배정받았네요.
방은 넓은데 꽤 오래된 듯한 인테리어입니다. 테라스 너머로 이렇게 신진도가 내려다 보이는 전망입니다. 걸어서 다시 신진도로 가고 있어요. 부강횟집에 왔습니다. 게국지가 너무 먹고 싶어서 검색하다 찾아낸 식당입니다. 쭈꾸미가 벌써 보이네요. 미리 마련해주신 자리에 앉았는데요. 주방 바로 옆이라 조금 소란스러울 듯한데 나중엔 손님으로 만석이 돼서 엄청 시끄러웠어요. 안쪽으로 테이블이 많이 있는데 제법 큰 식당인 것 같습니다.
우리 집 어떻게 알았어요?
내 얼굴을 이쁘게 찍어줘요.
게국지?
게국지를 검색했는데 여기가 여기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게국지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그 하는 집이 없어요. 아, 하는 집이 없어요. 저희 조금 게국지를 다르게 하거든요.
딱 봐도 알 것 같아요, 저는.
네, 기존 게국지하고 좀 달라요.
예.
이렇게 기본 찬들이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하네요. 게국지가 6만원인데 가격만 봐서는 너무 비싼 것 같지만 이렇게 훌륭한 반찬이 어마어마하게 나오니 손해는 아닌 듯. 이제 시작해볼까요? 짠! 싸하게 소주가 내려갑니다. <laughs> 가오리 회무침을 먼저 먹어볼까요? 너무 맵지 않게 매콤하고 적당히 새콤해서 좋네요. 다음은 제가 환장하는 양념게장을 맛볼게요. 게살이 가득 찬 양념게장. 양념게장 맛은 다 아시죠? 달달하니 참 맛있네요. 이번엔 가오리찜을 먹어볼까요? 사이드로 나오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두툼합니다. 한 입 먹으려는 순간 추가로 주문한 해산물이 나오네요.
터져 나간다. 대충 주세요. 괜찮아요. 잘 먹습니다. <laughs>
큰 냄비에 담겨 나온 게국지. 제가 찾던 바로 원래 게국지의 모습입니다. 육수가 맑은 게 특징이죠. 이렇게 오늘 혼술도 아주 푸짐하게 시작합니다. 오늘도 혼자 먹어서 죄송합니다. 방금 먹으려다 잠시 미뤘던 가오리찜을 먼저 먹고 게국지 육수의 맛을 먼저 봅니다.
어우, 이거다. 제가 찾던 거예요.
제가 찾던 딱 그 맛입니다. 이거 오늘도 술이 술술 하겠는데요.
좀만 기다려요.
해삼 한 조각도 맛을 보고요. 해삼은 역시 꼬독꼬독한 맛이죠. 멍게는 그리 좋아하진 않지만 같이 나왔으니 한 입. 게국지가 충분히 끓은 것 같습니다. 육수의 맛을 한번 볼까요? 제가 찾던 그 맛이 맞는지? 꽃게의 감칠맛과 배추의 달달한 맛이 어우러져서 정말 시원합니다. 과하게 온갖 양념을 넣지 않고 재료 본연의 맛을 잘 냈군요. 따봉을 안 날릴 수가 없는 맛. 배추를 건져서 맛을 보는데요. 게국지는 꽃게탕과는 다르게 배추가 들어갑니다. 특히 이 시기엔 봄동을 넣기도 하는데 그 맛이 정말 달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잉.
해삼을 먹으려는데 회를 뜨고 남았다고 작게 한 접시 주시네요. 주방의 인심이 아주 후하네요. 드디어 이제 꽃게를 먹을 차례. 소주 한 모금 먼저 마시고 게살을 발라내 봅니다. 결국 왼손이 거들어야 하는군요. 지금은 게가 나오지 않는 시기이다 보니 냉동게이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제가 그렇게 원하던 진짜 게국지의 맛을 찾았으니까요. 이건 광어회인데요. 광어회는 오랜만에 먹는 것 같네요. 두툼하게 썰어주셨어요.
정복은 아니지? 4인짜리. 아, 2인.
다시 게국지로 돌아갑니다. 확실히 꽃게탕과는 다른 모습이죠? 열심히 게국지를 흡입하고 있는데
뭘 자꾸 주세요.
이거 원래 새우젓으로 한 타코인데 맛있어요.
와. 어?
같이 싸서 드셔보세요.
새우젓을 하신다고요?
응. 독특할걸?
오.
반통 갖고 와요.
뭔 반찬을 또 주시네요? 새우젓으로 만든 타코? 오코노미야끼?
오, 진짜네?
진짜 새우젓이네요? 보이세요? 가쓰오부시가 하늘하늘. 새우젓으로 이렇게 만든다고? 진짜 어떤 맛일지 궁금합니다. 어? 짭짤할 거라는 예상과는 달리 정말 고소합니다. 제법 크기가 큰 새우젓이네요.
우와, 뭐야.
A few moments later.
네, 다 먹었습니다. 정말 배부르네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바닷가 물이 빠진 곳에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자세히 보니 해루질을 하시고 있네요. 조명과 장비들을 보니 보통 수준이 아닌 듯합니다. 다음 날입니다. 신진대교를 건너고 있는데요. 다리를 건너자마자 오른쪽으로 우회전을 하고 해장을 하러 안흥항으로 내려왔습니다. 안흥항의 그린포장마차입니다. 바지락 해장국을 먹으러 왔어요. 신진도에서 가까워서 오기 좋군요. 바지락 해장국 특을 주문했는데 와, 세상에 바지락 양 좀 보세요. 제가 또 환장하는 파김치와 젓갈. 자, 이제 바지락살을 다 발라내야 하는데요. 젓가락으로는 어림도 없을 것 같아서 숟가락으로 발라봅니다. 빨리 돌려볼게요. 바지락이 정말 많아요.
숟가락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나와서 국물 맛을 보는데요. 와, 정말 해장이 한 방에 되어버리는 느낌.
A few moments later.
드디어 다 깠습니다. 대충 3분 정도 걸렸나? 뽀얀 국물 빛깔 좀 보세요. 바지락 양이 정말 미쳤습니다. 바지락 조개살을 숟갈로 퍼먹다니요. <laughs> 밥을 안 먹을 수 없게 만드는군요. 무장해제. 이런 건 뚝배기째로 들고 마셔야 제맛이죠. 깨끗하게 다 먹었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신두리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카페에서 커피도 마시고 해안사구도 멀리서 볼 겸해서 왔어요. 바이크를 세운 곳 가까이서 재즈 음악 소리에 이끌려 온 곳인데요. 선베드 카페라는 곳입니다.
And won't you kiss me one more time before this wine goes to my head?
심플하고 깔끔한 내부 모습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앞문을 열고 야외로 나갈 수 있어요. 넓은 잔디밭 너머로 신두리 해수욕장이 바로 보입니다. 신두리 해안사구 너머로 멀찍이서 드론으로 찍어봤어요. 이런 곳이 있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천연기념물 제431호로 지정되어 있고요. 풀들이 자라났을 땐 또 다른 풍경이라는데요.
멸종위기 2등급인 표범 장지뱀의 서식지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더위가 지나간 어느 날에 다시 한번 와서 걸어보고 싶네요. 바닷물이 물러나간 뒤 드넓게 펼쳐진 신두리해수욕장, 그리고 그 너머의 해안사구의 풍경. 선베드카페의 모습도 한번 담아봤습니다. 이렇게 이번 혼술여행도 마무리하고 잘 복귀했습니다. 이번 혼술여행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